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메론을 <laughs> 어제 어머니께서 둘째 언니가 준 선물 받은 멜론을 이렇게 멜론을 <laughs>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통을, 이거는 퇴근하고 오면 곽장로랑 먹으려고 남기고, 현호가 지금 밥도 <laughs> 잘 안 먹고 배고파해서 이렇게 멜론 잘랐습니다. 멜론은 원래 두껍게 잘라내야 <laughs> 되는데 엔젤송은 좀 알뜰해서 많이 먹으려고, 가육을 많이, 멜론 많이 먹으려고 최대한 얇게 파란 부분만 잘라냈습니다. 멜론 껍질입니다. 그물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엔젤송이 현호은호 가졌을 때는 식당에서 학교 <laughs> 네, 현호은호 가졌을 때 태중에 있을 때 처음 가졌을 때네요. 그때는 2006년 그때가 언제였지? <laughs> 봄이었습니다. 봄이었는데 용호 다니는 초등학교 학교 식당 급식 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밥맛도 좋고 그래서 좀 이상하다고, 또 급식할 때 땀을 굉장히 지금처럼 많이 흘렸습니다. 그래서 몸이 좀 이상하다고 했는데 쌍둥이를 가졌습니다. 밥맛도 너무 좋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또 현호은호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급식 같이 일하시던 분들이 제가 아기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현호은호 가졌다고 식당 일을 그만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섭섭하고 또 그 급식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멜론을 사갖고 오셨습니다. 빵집에 맛있는 빵도 사갖고 오시고, 사가지고 오시고, 또 이렇게 맛있는 멜론을 이렇게 사가지고 오셔서 같이 나누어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식당 일은 힘들고 어려웠지만 학교 <laughs> 식당 일이 밀대로 바닥도 닦고 또 아이들 배식도 해줘야 돼서 땀도 많이 흘리고 힘들었는데 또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예, 급식 일이 힘들었지, 배식하고 하는 식당 일이 <laughs> 힘들었지만, 학교 식당 일이 힘들었지만 또 그때 현호은호 가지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현호은호 또 좋은 좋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좋은 하나님의 자녀 <laughs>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같이 일하던 분들께서 이렇게 멜론이랑 빵이랑 그때 사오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때 먹었던 멜론이어서 <laughs> 추억의 엔젤송 추억의 멜론입니다. 그런데 언니가 어제 어머니께 선물해 드렸다고 해주신 게 있어서 어머니께서 수박을 사가지고, 엔젤송이 수박을 사가지고 가니까 수박이 더 맛있다 하면서 멜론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든 분들도 맛있는 멜론도 드시고 또 내일 모레가 벌써 가을이 시작되는 입추라고 합니다. 땀은 이렇게 많이 나지만 날씨가 많이 더워야지 곡식도 무르익고 연그러진다고 합니다. 예, 모든 분들도 행복한 가을 맞이하시고 행복한 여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하트 행복하세요. 또 강영희님께서 황영희님, <laughs> 강영희님께서 미리 권사님, 예비 권사님, 미리 권사님 예쁘시고 또 예쁘시고 요리도 잘하신다고 <laughs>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하트. 예, 대구에는 소낙비가 내렸는데 제가 시래기국을 끓이고 너무 더워서 샤워한다고 소낙비 영상은 못 올렸는데 <laughs> 샤워할 때 비 내리는 거 보고 들어가서 샤워하고 나오니까 비가 벌써 다 그쳐서 영상은 못 찍었지만 모든 분들께 성령의 <laughs> 소낙비 내리시고 성령의 단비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비가 온 뒤에는 조금 시원한 바람이 <laughs> 불고 있습니다. 매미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네요. 네, 행복한 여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네, 멜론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최대한 껍질을 <laughs> 얇게 임재송 알뜰해서 이렇게 얇게 껍질을 벗겨내고 또 위에 실도 이렇게 씨는 먹어보니까 <laughs> 너무 씨가 억세서 씨 부분만 이렇게 도려내고 과육도 많이 남겼습니다. 네, 시원한 멜론, 맛있는 멜론 드시고 또 쓸 때 이렇게 <laughs> 껍질을 받침으로 이렇게 해서 예쁘게 썰어서 껍질 위에 이렇게 <laughs> 올려놓으시면 더 맛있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껍질을 이렇게 남겨서 껍질 위에 과육을 이렇게 올리면 더 예쁘게 과일을 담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네, Angel Song 지금 <laughs> 간식으로 먹고 있는 것은 아침에 한 잔, 아까 한 잔 마시고 또 보여드리려고 <laughs> 이렇게 태웠습니다. 네, 커피 아메리카노, 카누 커피 이렇게 마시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것은 이렇게 귀한 버버리 런던이라고 <laughs> 되어 있는데 버버리 가방을, 핸드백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지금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말린다고 <laughs> 이렇게 속에 가방을 꺼내놓고 있는데 버버리 무늬네요. <laughs> 네, 버버리 가방이 하나님께서 새벽기도 갔다 오는 길에 하나님께서 Angel Song 예뻐하셔서 <laughs> 이렇게 또 귀한 버버리 백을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옥수수도 제가 사온 옥수수인데 안 먹고 냉동해 두었다가 또 이렇게 렌치에 좀 데워서 현우도 조금 먹고 은호는 몇 알 먹고 현우 조금 먹고 이 정도 먹고 했습니다. 렌치에 데워도 이렇게 좀 딱딱해서 몇 개는 알만 떼서 밥할 때 조금 넣으면 옥수수밥이 됩니다. 네, 이거는 밥할 때 떼두었다가 냉동해서 밥할 때 같이 넣으면 옥수수밥으로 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쪄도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아메리카노에 카누 아메리카노에 얼음을 동동 띄워서 지금 너무 더워서 마시고 있습니다. 네, 또 12MC 모임에 갔을 때, 12MC 모임에 갔을 때 받은 쿠키인데 너무 달아서 용우가 엄마 이런 거 먹으면, 과자 먹으면 중성지방 더 높아진다고 드시지 마세요. 현우는 주시고 엄마는 드시지 마세요 하고 했는데 찾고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각 장로가 냉동칸에 넣어두어서 오늘 발견했습니다. 네, 10NC 모임에 갔을 때 간식으로 먹은 과자입니다. 이거랑 그때도 아메리카노 커피를 같이 마시고 그렇게 부부 모임 <laughs> 좋은 시간 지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버버리 핸드백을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Angel Song 이런 짧은 핸드백은 잘 없는데 잘 사용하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새벽 기도를 잘 드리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Angel Song <laughs> 예뻐하셔서 이렇게 좋은 버버리백도 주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네, 용호는 엄마 잠이 부족하면 안 되는데 엄마 일찍 자는 것도 아닌데 매일 새벽기도 가니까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엄마 <laughs> 새벽기도 가지 마라 하고 했는데 새벽기도 가게 되면 좋은 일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행복한 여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샬롬. 또 이렇게 <laughs> 네, 이거는 무엇인가 하면 <laughs> 옥수수 수염인데 수련회 갔을 때 옥수수 수염을 이렇게 떼서 말려서 차로 <laughs> 끓여 먹으려고 저 주세요 해서 이렇게 받아와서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말려서 보관해 두었다가 보리차랑 같이 끓이면 구수한 옥수수차가 되고 옥수수 수염차가 되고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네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도 <laughs> 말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laughs> 옥수수 수염 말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커피랑 카누 커피랑 용호가 서울에서 사온 다른 과자는 다 먹고 콩코너 로시만 남았는데 이거랑 커피랑 같이 마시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버버리백이 생겨서 하나님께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행복한 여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는 음료 드시고 건강한 여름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